근데 상수의 나무가 안 보여.
왜 은행나무를 이렇게?
없애라고, 없앨라고.
어, 이거 죽을 때 뭔가.
템널로 보면 맵 보이긴 보이는데 상수리 나무 안 보인다.
우와, 이거 뭔, 뭐지?
일단 나무들 캐가지고 다시 자라게 해야 돼. 너 세 개 다 캤어?
어.
부럽다. 어, 너도 상자 열 수 있네.
어깨 아파.
너 나랑 얼굴 똑같아질 수 있어.
음, 모르겠는데요.
오. 상자 우클릭 해갖고 까봐. 그러면 이제 의상에 가면은 새로 받은 템들이 있어.
어깨가 <laughs> 너무 아파. 경기도?
전기톱 받았어? 야, 개부럽다. 그거도 엄청 빨리빨리 할 수 있어.
오, 응, 근데 느린 건 똑같아.
아니야, 그 가만히 있어도 되잖아, 그거.
맞지?
상수리 나무. <laughs> 노잼의 반대말. 예스잼. 엉엉엉엉. 아, 나 자꾸 상자에서 꽝만 발견하는 이유 좀 알려줘.
어, 나 무슨 비아가 아이템 받았다.
야, 상수리 나무 안 자라.
왜 그냥 처음부터 안 주는
아, 도와주고 싶대. <laughs> 아, 운좋게님이구나, 아까.
어깨가 너무 아파, 막.
와, 개꿀 사기.
내 다음 거 보시러.
개좋지.
아니야, 그래도 팔아.
나 상소리 나무 한 개만 줘.
누가 빨리 갤까? 음,
학교에서 했다가 모든 애들한테 욕먹었다고? 저 노잼 예스잼을 해다가? 세상에.
왜 도토리 나무가 안 보이지?
그러니까 상소리 나무가 없어.
어깨가 너무 아파.
삼십 대면 열 수 있다. 아, 다교야, 그리고 그거 알아? 너 통나무 지금 모은 거 있지? 그거 광부 아저씨한테 아이템 교환으로 그 뭐지? 막판에 씨, 막판인가? 막판인가? 뭐라, 뭐 막판에는 걔는 광부인데. 저거 아이템 교환해서 우클릭해서 쓰면은 아, 진짜?
야, 여기 소나무 찾았다.
기다려, 내가 캘게.
두 개나 있어.
어디? 빼빼로 타고 간다. 어쨌든 아이템 교환을 하면은 개사기야.
너 몇 개 캐야 돼?
아, 그건 소나무잖아.
이거 아니야?
아, 난 도토리 달려있는 거.
아, 맞아, 맞아. 까먹었다. 미안.
어쨌든 아이템, 아이템 아저씨한테 교환을 해서 쓰면은 레벨 올라.
도토리나. 어,
야, 너 피 채워. 너 피 먹어야 돼, 다교야.
어, 그러네.
그 체력 물약 있어, 인, 인벤토리에. 그 먹어.
알아.
왜 안 나오니? 다교야, 너 근데 그거 안 입어? 옷 같은 거?
슬슬 입어야 되나?
상자 안 깠어?
아니, 써, 깠어.
그거 의상 가봐.
해야겠네.
껴, 빨리. 쌍둥이 하자, 쌍둥이.
그래, 얼른.
아이템 얼음템? 아이템 마이템. 저건 또 뭐야?
뭔가 저, 전기톱 들고 웃고 있는 거 같아.
전기톱. 쌍쌍바? 아니, 제가 방금 탄 거는 쌍쌍바가 아니라 빼빼로예요. 하요.
여기가? 아니네.
이거 게임 망게임이라고? 아니야, 업데이트도 잘해.
아,
어머, 이거 옛날에 재밌었던 게임이에요. <laughs> 아, 많이 모르시네. 난 이거 많이 알 줄 알았어. 왜냐면 직업을 내가 옛날에 많이 했었거든. 그때는 사람도 많았는데 지금은 별로 없는 것 같아.
너무 힘들어.
야, 나 상수리 나무 없어.
일부러 안 주는 거 아니야.
응, 아닐 거야.
음, 그럴 거야. 도토리랑 은행이랑 비슷,
음.
색깔만 틀리고.
호석이 하나 잘한 것 같아, 상수리.
어, 야, 여기 있다.
오케이, 상수리.
여기 있어.
얘 여기도 있어, 여기도 있어.
갑시다.
이 게임이 천구백 년도라고? 아, 진짜?
지은아, 나 찾아봐.
이거만 배고? 언제 나왔는지 모르겠지만, 나 초등학교 때 이 게임 했었어.
지은이 아래에 있나? 아니네.
이천 년도에 나오지 않았나? 뭐야, 너 왔네? 뭐야, 찾아보라며. <laughs> 뭐냐. 나도 그거 할 수 있다.
지은아, 다 모았어?
응. 예헤. 아싸, 나도 둘이 얻었다.
나 드릴로 나무 한 개만 베어보고 가자.
어.
아니, 이렇게 편한 걸 왜 이제 줬어? 아까 주지.
어깨가 아픈다는 건,
아, 네가 어깨 아프다는 게 이거였어? 나 실제로 네 어깨가 아프다는 줄 알았어.
어. 아, 실제로 어깨가 아프다고.
아, 뭐야. 이거 써가지고 어깨 아프다는 건 줄 알았네. 가자.
네가 타, 내가 올라탈.
응, 내려야 돼. 다음에는 여수행 열차에 쇳덩이가 날라와서 일곱 명 다쳤다고? 쇳덩이? 왜 쇳덩이가 날라와? 무섭네. 사냥터 가보자, 이번에는.
어.
다 왔습니다.
아, 되게 빠르네.
다 잡아, 양. 옛날에 이거 티아라가 있을 때가 제일 재밌었는데. 뭐야, 캐스트 없네요. 갑시다. 여긴 없어요.
아, 뭐야.
농장에 갑시다. 음, 농장에는 진짜 이거 심혈을 기울여야 돼. 물도 줘야 되고 그래야 되거든? 어, 뭐야, 캐스트 없네? 오잉?
지붕이 때려버리고 싶다. <laughs>
가자. 캐스트가 없어. <laughs> 아, 그리고 일로 와봐. 꾸밀 수도 있어, 맵을. <laughs> 아, 왜 떨어져? 여기서 어떻게 했지? H인가? 이렇게 집을 세울 수 있거든? 들어와봐, 여기. 아, 개오랜만이다. 진짜 대박. 와. 들어와봐.
이게 뭐지? 들어왔어.
거기도 들어와봐. 이렇게 마이룸이 있거든? 근데 제작 권한을 내가 너한테 줄게.
아하. 어, 지응이 밝기. 어때?
너 제작 썼지, 그거?
응.
이렇게 너를 가둘 수도 있어. 아,
<laughs>
저기요?
아,
니 때문에 다 다쳤잖아.
에브에.
근데 이게 맵이 좀 어지러워서.
까. <laughs>
미쳤나봐. 옛날에 이걸로 탈출맵도 많이 만들었는데.
내 지응이 못 나와. 아니야, 지응이 못 나와.
응, 나올 수 있어.
내 길을 개척한다.
우클릭하면 지울 수 있어. 하하하하하.
어떻게 지워? <laughs>
아, 잠깐만.
네. 아,
야, 나오지 마. 야, 나오지 마. 다른 블럭으로도 할 수 있어. 이게 테마도 있는데 과자로 할까? 봐봐. 맛있겠지?
딸기,
마시멜로. 이 집도 세울 수 있어, 이렇게.
딸기.
<laughs> 이렇게도 있고, 이것도 있고. 이쁘지?
응, 딸기 맛있겠지.
아, 개추억이다, 진짜. 야, 이것도 먹어. 아, 나의 키위를 지워, 지금. 자, 여기.
키위랑 수박은 없니? 포도나?
과자 나라, 여기는. 아,
네? <laughs>
엔피씨도 있고, 비오게 하는 구름도 있고. 아, 뭐 하세요?
네.
우리 여행 떠날래? 아, 신기한 거 해줄까? 내가 봐봐. 여기다 일 번 포탈 해놓고, 이거를 다, 이 스테이지로 하면은, 어, 그렇게 가려나? 봐봐. 잘, 그렇게 가려나? 봐봐. 신기한 거 해줄게. 해봐, 한번 이거 타봐. 이렇게 들어가봐, 여기. 짜잔! 여기로 와진다? 뭐, 넌 왜 안 돼? 짜잔. 너 왜 여기로 와지냐? 내 이 스테이지로 설정해놨는데.
왜 밝고요?
이걸 저장을 해가지고,
아이스크림.
불러오기. 자, 해봐. 한번 이거 타봐. 됐지? 이렇게 할 수 있어.
어,
투디 버전 마인크래프트.
지영이가 보면 이거 먹고 싶어 할 것 같아.
와, 근데 이런 집에 살면은 집이 하루 만에 없어질 것 같지 않아?
어, 네가 다 먹어서. 아, 사다리.
예.
지어봐라. 안 떨어지지.
아니, 감히.
지응아,
예. <laughs>
선물이야.
야, 이것도 있어. 이것도 있고, 이거 밟으면은 이렇게 터져.
지응아, 그거 네 집이야? 그럼 나 이거.
아, 그리고 용암. 다교야. 다교 어딨어?
짠. 뭐야.
용암에 들어가 봐. 아! 아, 그래, 나 신기한 거 보여줄게.
대저,
아,
나 자고 있어.
너 아무것도 설치하지 마봐. 기다려봐. 이거였나? 아.
<laughs>
<laughs> 기다려봐.
아, 지응이 밝기. 어, 뭐야. 물이잖아.
뒤에 용암 있어.
아, 뭐야. 속은 거? 네, 안 올라가던.
짜잔.
짜잔.
이렇게 꾸밀 수도 있습니다. 보이세요?
네, 지응이 밟아. 어? 어.
으, 초코다.
야, 뭔가 뛰어내리는 느낌. 안 그래?
뛰어내린다고?
뛰어내리는 느낌이었어.
음.
야, 아무리 떨어져도 끝이 없는.
나 죽었니? 왜 나 안 살아나?
너 죽었는데? 내 지영이가 이상해져.
됐다. 이것도 있어.
지응아, 합체.
봐봐. 다교 잘 봐. 밟아봐, 이거.
밟았어.
얘는 전기 소리네.
밟았어.
저도 밟아봐. 저거 전기 소리랑 얼음 소리 내거든?
어,
테일즈런너 해봤지. 저번에 나 아프리카만 했을 때 테일즈런너 했었어.
밟아, 밟아, 밟아. 으, 안 밟죠. 응.
테일즈런너 다음 주에 해볼게.
나 이거 밟아보고. 야, 여기 서 있어봐. 어피가 다 알고 있어.
뭐야, 신고 서비스 왜 나와, 이거. 이것도 있어.
어, 나 꼈죠?
로스, 로스트 사가는 안 해봤어요. 예.
잘래. 나 깨우지 마.
야, 우리 수영하자.
너 너무
수영 버튼 눌러, 저기 밑에. 누르고 수영으로 와, 빨리. 수영하자. 수영 눌러, 거기. 눌렀어? 오케이, 왔다, 왔다, 왔다. 이거 땅 하면은 수영하는 거거든? 아, 눈이 아프다. 근데 수영 대결할 거예요, 저희는. 한다, 한다, 한다. 나 따라와. 저 사람, 오, 상우. 아, 망했다.
상어,
님 저기로 달려요, 빨리. 달려.
상어, 상어, 상어.
우리 망했어.
왜?
저 사람 일 등 할 것 같아.
관심 없어. 감옥이래.
<laughs> 감옥에 간다?
오, 저 사람 수영 잘해.
근데 왜 저게, 뭐인가.
안 돼, 수영 졌어요.
아, 재미없다.
가자. 서울에 산다고? 음. 야, 젖소 소녀한테 갈래? 우리 병아리 키우러 가자.
아,
타! 아, 뭐야. 상우가 <laughs> 눈썹이 있다고? 나 못 봤어, 자세히.
상어 눈썹 있었어.
아, 그래?
순간 나 상어 보고 짱구 생각했어.
여기 와, 목장. 아, 여기가 아닌데? 저기 있네. 어, 캐스트 있다, 얘. 아, 달걀 열 개를 키우래. 여기서 동물 먹이를, 오리 먹이를 한 열 개 정도 사고, 동물을 구입해서, 아, 아닌데 닭, 닭 먹이를 사야 되는데? 아, 닭 먹이 여기 있구나. 닭을 키워.
다 걱정.
여기서 키워야 돼. 여기서 얘한테 말 걸어서 동물 구입해야 돼. 내 거야. 오케이.
거의 누, 뭘로 해?
닭. 그리고 그 먹이도 닭 모이로 구입, 구입해야 돼. 알겠지? 다 사, 다. 계속 사, 계속. <laughs>
한도 초과래.
음, 다섯 마리일걸?
뭐 하는 거야?
키우는 거야.
어떤 식으로?
모이 이렇게 땅바닥에 버리면 돼. 이렇게 먹고 싶다 할 때 이렇게 땅바닥에 버려주면 되거든?
뭐 어떻게 해야 돼?
너 퀘스트 받았어, 다교야?
어.
아, 그래? 먹이 줘, 먹이. 내가 줄게, 대신에.
할줄 모르겠죠.
오, 닭으로 자랐어, 꼬꼬닭. 이제 알을 주워 먹으면 돼. 알 낳으면은.
닭이 한순간에 이렇게 바뀌어?
몰라? 얘네는 성장의 먹이를 줬나봐. 어디가 요놈.
잘 튀어.
오케이, 이제 알을 낳을 것이요. 알 왜 안 나? 응, 나왔다, 나왔다. 야하. 내가 다 먹어놓을게, 내가. 나중에 줄게. 이거는 지구별이라는 게임이에요. 튀겨서 먹으라고? <laughs> 어떻게 튀겨요, 얘네들을. 다가 여기 알.
나 이사 까먹었어.
이거 먹어.